大家好，各位听众、观众朋友们，大家好，我是엄상천입니다. 엄청난 상상 초월 천하제일 중국어 엄상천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프로는 중국어 생중계, 생생한 중국어의 세계, 중국어 생중계直播가 아니라 녹음 방송입니다. 녹화 방송이고요. 자, 짜잔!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내용은 에피소드 마흔두 번째 내용입니다. 우리 중국어 생중계 교재 안에는 총 삼백육십오 마디의 삼백육십오 개의 재미있는 한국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또 말로 해보고 싶은 그런 표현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을 매일 딱 한마디를 통해서 거기에서 파생되는 중국어를 공부하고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이니까 어, 연말에 십이월 삼십일일 날이나 마지막이 됐을 때는 교재를 거의 다 채워서 우리가 함께 만나서 어, 책거리를 한번 하면 좋지 않나, 이런 이제 기획으로 만들어진 기획 교재입니다. 재미, <clears throat> 재밌겠죠, 여러분? 근데 원래 계획대로 하면 벌써 지금 오늘이 사월이니까 번호가 많이 나갔어야 되는데 어, 저의 게으름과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 대한 배려 덕분에 이렇게 아직 교재가 지금 사십이 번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방송에서 알려드릴 내용을 여러분들이 보고 요 빈칸에 이렇게 채워주시면 됩니다. 앞으로도 정말 많은 내용들이 남겨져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꼭 교재에 한번 저한테 문의 주셔가지고 같이 한국인들이 궁금해하는 표현들 열심히 공부해서 그 중국인들과 언어 교환할 때 여러분들이 그 언어장으로 꼭 등급할 수 있는 그런 어, 교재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인 내용 들어가 볼게요. 자, 오늘은 그 요기베라라고 혹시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 알 거예요. 여기 보면 나와 있죠. 요기베라, 요지베라라고 하는 요지베라라고 하는 이 지금은 이제 고인이 되신 미국의 유명한 뉴욕 양키즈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야구 선수가 있습니다. 이분이 정말 많은 생전에 정말 많은 명언을 남기셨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 라는 유명한 말입니다. It ain't over till it's over. <laughs> 지금 영어 발음 진짜, 아 이거 어떡하니? 왜 자꾸 성조가 들어가 영어에. It ain't over till it's over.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It ain't over till it's over. Over, over. 중국어로 하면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저랑 읽어보세요. 事情在真正结束以前都不算结束。事情在真正结束之前또는真正结束以前都不算结束。事情在真正结束以前都不算结束。 그대로 읽으면 事情 일이 在真正 진정으로 结束 끝나기 以前 이전에는 전부 다 都不算 그런 거 아니야. 그런 셈이 아니야. 그 다음에 结束 끝난 게 아니다. 즉 진짜로 끝나기 전까지는 끝난 게 아니야. 뭐 이제 야구로 치면은 구 회 말 이 사 이후에도 그 끝까지 꼭 지켜봐야 이제 승부가 또 바뀌기도 한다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게 말하나? 아니, 야구에서는 보통 어, 야구는 구 회 말 이 사 투아웃 이후부터 시작이다 이렇게 뭐 말하고도 하죠. 사실 어렸을 때 저도 그 야구 그 뭐죠? 해태 타이거즈. 음. 아주 아주 옛날이죠. 해태 타이거즈 있었을 때는 막 어린이 스포츠단 해가지고 해태 그 뭐 까만 바지에 빨간 야구 잠바 같은 것도 입고 막 모자 쓰고 한참 좋아했었는데 중학교, 고등학교 이렇게 넘어가면서 이제 중국어에 심취하다 보니까 <laughs> 아닙니다. 아무튼 어떻게 나이가 들면서 좀 야구를 별로 이제 관심을 안 갖게 됐는데 그래서 요 문장을 하면서 제가 어, 여러분들께 저처럼 야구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 위해서 중국어로 간단한 거 몇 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事情在真正结束以前都不算结束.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야. It ain't over till it's over. 왕초보 야구 영어 빠밤. 자, 먼저 야구를 전혀 모르는 분들 위해서 간단하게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일단은 안타. 안타 있죠. 안타. 안타. 어, 투수가 던진 공을, 이거 왜 자꾸 넘어가니? 투수가 공을 던지면 타자가 그걸 치겠죠. 예, 타자가 그걸 치면 그걸 보고 안타라고 합니다. 그래서 중국어로는 안다라고 하더라고요. 안다, 안다, 안다. 일루타는 이레이다. 레이라는 게 루를 나타내요. 그래서 일루타 그대로 해서 이레이다. 이루타는 알레이다. 삼루타는 산레이다. 이런 식으로 쓰면 되고요. 홈런 있죠. 담장 넘어간 홈런은 번레이다라고 합니다. 번레이다, 번레이다. 전부 다 도는, 어, 모든 룰을 다 밟고 돈다고 해서 번레이다 라고 쓰고요. 병살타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주자가 앞에 나가 있는데 각 누상에 일 루, 이 루, 삼 루에 주자가 있는데 타자가 야구를 빵 쳤는데 그 친 타자와 주자가 함께 죽으면 그걸 병살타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건 중국어로双杀라고 합니다.双杀, 쌍살이죠. 쌍살.双杀라고 하고요. 어, 삼, 그러니까 스트라이크가 세 개가 돼서 삼진 아웃 되면은요, 三振出局라고 하더라고요.
三振出局, 三振出局, 三振出局라고 해서요. 흔히 음주운전이나 뭐 부정부패 같은 데도 삼진아웃을 그대로 이 용어를 쓰기도 합니다. 三振出局. 만약에 원 스트라이크 아웃제 그러면 一振出局라고 쓰면 됩니다. 그리고 도루라고 해서 주자가 일 루, 이 루, 삼 루 이렇게 누상에 나가 있는데 어, 투수가 잠깐 방심한 사이에 일 루에서 이 루로, 이 루에서 삼 루로 이렇게 몰래 달려가지고 도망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루를 하나 뺏어서 한 루를 더 진로, 질, 진로, 진루를 하는 거죠. 이런 거는 중국어로 도둑, 도둑 도자를 써서 盗垒라고 씁니다. 盗垒,盗垒失败 그러면 도루 실패, 盗垒成功 그러면 도루 성공 이렇게 되고요. 투수는 投手라고 쓰고요. 投手 던지는 사람이죠. 포수는 받는 사람이니까 接手,接手 이렇게 되고요. 타자는 일반적으로 대륙에서는, 중국 대륙에서는 击球员, 击球员 격구원이라고 하죠. 공을 공격하는 선수라고 해서 击球员 이렇게 쓰기도 하고요. 대만이 또 야구 강국이잖아요. 대만에서는 우리 한국이랑 똑같이 타자라고 해서 그대로 씁니다. 打者, 打者. 그래서 타자가 강한 팀이 엘에이 다저스인가요? 죄송합니다. 아, 유머였는데 안 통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이 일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 이 문장 한번 같이 읽어보고 오늘 생중계 마무리해 볼게요. 事情在真正结束以前都不算结束. 이제 겨우 마흔두 번째 에피소드 보고 있습니다. 우리 중국어 생중계에 관심 있고 또 함께 교재 이렇게 손으로 직접 써서 교재를 채워보고 싶으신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 꼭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남은 하루 또 활기차게 보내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不见不散. 바이바이.